자, 오늘 컨텐츠는 드디어 자석펫이 떴습니다. 근데 아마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대체 이 새끼는 늘 망하면서 늘 지르는가. 진짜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는 늘 나오면 늘 꼭 한 번은 합니다. 한 번 이상은 꼭 해요. 개인적인 최고 신기록으로는 그때 9D인가 10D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180만원인가? 저도 인정합니다. 저도 대체 왜 이 자석펫에 이렇게 목을 매는지. 근데 이번에 보세요. 졸기탱 보이십니까? 자, 근데 아무튼 한 번은 해야 돼요. 이건 메이플의 예의입니다. 내가 이제 즐기니까 우리 원기형한테 보쌈값 하나 넘겨드리는 거니까. 자, 원기형 보쌈값 좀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충전 바로 때릴게요. 자, 여러분 충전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소마는 축캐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석펫을 정말 많이 망해봤습니다. 과연 이 키두커랑 만들어줄지 한번 정말 얘가 축캐일지 여기서 한 가람 내면 좋겠죠? 자, 이거는 리엔에서 깔 수 있기 때문에 리엔 마을로 가서 깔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여기 올 줄 어떻게 알았어? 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진짜 제대로네. 아, 이번에 신고에 쫓아다니며 게임 방해라는 게 생겼다고. 그럼 충신이 내가 신고하면 무조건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아, 있네. <laughs> 이거 진짜 있어. <laughs> 자, 들어가자! 갑니다! 한번 첫 번째. 우리가 많이 필요한 거는 W 검정 색깔 동전 나오면 됩니다. 자, 쿠키 11개 한 개만 떠줘도 본전치기다. 자, 람머스 조졌는데? 자, 쭉쭉 쭉쭉 쭉 쭉 쭉 쭉. 왜 이래, 슈발! 뭐야? 뒤졌다. 생명의 물? 생명의 물? 라모스? 제발! 하나 있다, 하나! 제발! 가자! 그렇지! 33개 2개면은 아직까지 손해지만 그래도 여기서 2개가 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또! 그렇죠? 바로 나왔죠? 여기서 이게 하나가 떠주면은 본전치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가자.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 2개 뜬 건가요? 자, 본전치기 들어갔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리얼 찐입니다. 가자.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하나 더! 까비! 자, 연속 2개 좋아요.
고! 그렇지! 그렇지! 한 셋 남았습니다!
5년 만에 왔는데 헤이아치머리하고 안 뜨면 슈발슈발 거리던 글자 어디 갔나요?
헤이아치 글자가 이제 사라졌지. 그 5년 전이잖아. 자, 가자! 그렇지! 원하는 개수를 뽑았습니다. 이제는 마음 편합니다. 그냥 안 떠도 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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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짠! 아씨, 진짜 안 뜨네. 이렇게 말하면 주기라도 할 줄 알았지. 아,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개수가 지금 몇 개인가 확인해 볼게요. 7개, 8개, 9개, 10개. 뭐야? 딱 기대치만큼 나왔어요. <laughs> 일단은 교가가 있어야지만 거래가 되거든요. 그래서 교불 하나만 살게요. 교불. 근데 그런 게 있어. 내가 로얄이나 많이 까봤는데요. 라벨 아이템이 잘 뜨잖아요. 그 피라벨 존나 안 뜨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정도면은 한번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어. 나 오늘 왜 글자님 자석펫 뜰 것 같냐? 불길하게. 뜨면 좋은 거죠. 안 뜨면 안 됩니다. 떠야 돼요. 일단 첫 스타트 끊습니다. 가자! 깡! 예, 깡이 하나 나와줬고요. 가자! 피! 아, 크앙 씨발 깡에 이어서 크앙 개새끼들. 스타트는 원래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한 방에 고! 아, 폴라. 이거 좀 느낌 너무 많다 진짜. 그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 갑니다. 3, 2, 1, 짠! 어? 어? 눈이 오는데 이거 눈이 오나? 이걸 잘 확인하려서. 짠! 아, 씨발. 지금 마이너스 80억이에요? 아, 지금 마이너스 80억? 오케이. 지금이네. 갑니다! 들어와! 달라! 캉. 깡도 있고 캉도 있고 크앙도 있고 이름 작가 지어놨네. 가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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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네 글자 있나? 뿌띠데스! 떴다! 씨! 잠깐만. 야, 네 글자가 민트먹을 씨발 이게 뜰 거야 생각 못했네. 가자! 피! 씨발 피 새끼 개새끼. 와, 이거 안돼. 하지마. 이거 진짜 하지마.
두 개 띄우면 돼요. 두 개 띄우면은 그래도 30만원 소득인 거잖아. 그치? 20만원, 20만원. 여기서 끊으면 되겠다. 콜. 뭐야? 씨발 이거 아니잖아. 왜 이게 사줬지? 왜 이렇게 웃어, 여러분? 사람이 개망하고 있는데 친구가 비트코인으로 개망해갖고 지금 한강을 가겠대. 지금 내가 지금 그런 심정인데 그게 웃을 거야? 그 맞아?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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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두 번째가. 아씨! 진짜 나왔다. 개망했다 이거. 그래, 그러자. 이거 내가 쓰면 돼. 내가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큰 상관 없을 것 같아. 그래. 마지막이다. 몰라, 그냥 뜨면 돼. 만부 크로스. 됐어. 이번에 됐어. 이번에 됐어. 80 몇만 원 하나 정도는 줄 법해요. 진짜. 야, 벨레라 토트 같은데? 야, 이거 두 글자야. 토트지, 토트. 떴어. 리얼 떴어. 떴습니다. 떴습니다. 드디어 피라미 하나가 이렇게 뜨는 거거든. 이렇게 보면은 토트가 교불이지만 그래도 하나 가져오지 않습니까? 아 씨발, 할인은 뭐야, 미친. 보지도 못하는 게. 아, 기분 좋을 때 그만할걸. 그래도 하나 떴으니까 70만원 쓴 걸로. Not bad. 이 정도면은. 나 180만원 쓰고 하나 떴던 사람이야. 이거 100만원에 하나면은 저 지금 80만원 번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저번에 180만원 썼지만은 이번에 100만원 떴으니까 이제 80만원 이득 본 거지. <laughs> 너희들 이런 거 하지 마라. 잠들님! 아, 잠들님은 50만원을 또 이렇게. <laughs> 그냥 다 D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잠들님 잠깐만요. 이거 인성 논란 이거 나무위키 올려드린 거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잠들님 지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D 뽑자고 하시는데 제가 P 뽑는 거 보여드릴게 주신 걸로. 자, 뽑으러 쭉쭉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Go! 좋아! 4개면은 개망인데? 4개면 개망한 거구나. 근데 여기서 자석펫 두 마리 다 떠버리면은 말 달라집니다. 피 들어가자! Go! 이러면은 끝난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돈을 써야 되고. 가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냥. 아, 여기에서 뜨면은 역전한다. 고! 어! 벨라다! 이거 벨라야! 벨라! 벨라야! 이거는 무조건 떴잖아! 이거거든!
벨라 나와줍니다. 여기서 벨라를 가져와 줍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말 달라지지. 왜냐? 우리는 이제 그 뿌띠네스만 구매하면 됩니다. 아! 뿌띠네스를 뽑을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내 캐시동이 있거든요. 이거를 옮기면은 모든 자석펫 3마리가 끝이 납니다. 손해를 봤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서 유바!